베트남 달랏에서 재배 중인 한국 품종 설향 딸기. 과실이 크고 당도가 높아 현지인의 입맛을 사로잡고 있는데, 하지만 한치 앞을 예상할 수 없는 변수들. 연매출 6억 원의 신화를 올린 박남홍 부자농부의 베트남 딸기 농장에 또 다른 바람이 몰려오고 있습니다. 심상치 않은 먹구름이 내려앉더니 이내 굵은 빗방울과 거센 바람이 몰아치기 시작합니다. 매일 들여다보는 예보에도 없었던 기상입니다.
<laughs> 이 정도 바람 한 2년 만에 처음 부는 것 같은데. 지금 태풍이 영향권에 있어가지고 큰 태풍이 한번 지나가면은 시설들이 다 내려앉을 수가 있고.
우기가 시작되는 베트남의 7월, 태풍과 집중호우가 잦아 긴장을 놓을 수 없는 시기입니다. 순식간에 들이닥친 폭우와 강풍은 손쓸 새도 없이 작물과 시설을 휩쓸고 가는데요. 이대로 그냥 지나가줬으면 좋으련만 몇 해 전 태풍처럼 위력이 커지진 않을지 부자 농부의 얼굴에 근심이 가득합니다.
크게는 뭐 그 돌풍, 여기 생전 오지 않는 회오리가 와서 쭉 밀고 와서 그런 적이 있고, 그때 한번 크게 했었죠.
2015년 발생한 대규모 홍수, 인근 하천이 범람하면서 부자 농부의 시설하우스는 물론 집안까지 물이 들이닥쳤습니다. 속수무책 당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 흙탕물에 휩쓸려가는 농장을 그저 바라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홍수가 휩쓸고 간 농장의 뒷모습은 참담했습니다. 엿가락처럼 휘어진 시설하우스는 딸기배들을 그대로 덮쳤습니다. 어디서부터 어떻게 재건해야 할지 엄두조차 안 나는 상황. 피해 규모를 정확히 집계하기도 어려울 만큼 그 당시의 피해는 부자농부의 삶과 농업을 송두리째 뒤흔든 큰 시련이었습니다.
큰 사고가 터지거나 하면은 오히려 정신이 좀 맑아지는 것 같아요. 오히려. 하나의 위치에 한 하우스만 있으면은 피해액이 정확히 산정이 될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라 어떤 데는 그래도 그나마 괜찮고 어떤 데는 좀 심하고 하면은 뭐 이걸 빨리 이쪽 걸 받아서 저쪽으로 심거나 뭐 이런 작업을 하니까 저는 뭐 사실 뭐 그게 얼마가 손해 났는지 이런 걸 개념을 하는 것보다 쓸 수 있는지 없는지 그리고 어디부터 해야 되는지 뭐 주로 그런 생각만을 한 것 같아요.
우선 직원들과 함께 추가 홍수 피해를 막기 위해 유실된 하천부터 복구했습니다. 그리고 태풍과 강풍에도 견딜 수 있도록 시설하우스 구조를 사면 개방형으로 바꾸어 더욱 튼튼하고 안전한 농장으로 틀을 다시 세웠습니다. 넘어진 김에 딸기 재배에도 내실을 기했습니다. 새로 심은 딸기 모종에 칼슘과 붕소 성분의 친환경 영양분을 공급해 경도와 당도를 높였고 그 결과 GAP 인증과 식품 안전증명서도 획득했습니다. 입소문은 금방 퍼졌습니다. 베트남 사람들에게 최고의 딸기로 인정받으며 베트남 대형마트에 입점하는 성과까지 이뤄냈습니다.
부자농부는 홍수로 전복된 농장을 그렇게 전화위복의 기회로 만들어냈습니다.
외국인으로서 어려움은 당연히 느끼죠. 근데 제가 좀 특이했던 거는 여기로 오기 전에 7년이라는 뭐 나름의 스파링 기간을 가지고 비도 맞고 우박도 맞고 배도 곪으면서 다니는 약간 그런 게 개인적으로는 취향이 더 맞는 것 같아요. 근데 나중에 가서 나이 들고 후회할 수는 있는데 <laughs> 하여튼 여태까지는 그런 것 같아요.
다행히 폭우가 잠잠해졌습니다. 그렇게 또 베트남의 하루가 지나갑니다. 다음 날 어제와 같이 일찍부터 딸기를 수확 중인데요. 부자농부의 딸기 농장은 아직 토양 재배가 보편적인 달랏에서 몇 안 되는 고설 재배 하우스입니다. 그런데 지지대 모양이 한국에서 주로 쓰이는 모양과 차이가 있습니다.
베드는 그냥 제가 임의로 만들었어요. 예, 다 만들었죠.
고설 재배 지지대를 직접 만들었다고요? 능력자시네요. 그런데 Y자형으로 만든 이유가 있을까요?
한국에서 이렇게 지지대를 양쪽으로 놓고 하는 그런 거에서 감안했는데, 그러면 이 아래쪽에 걸치는 부분도 많고 우리가 이게 폭이 좀 좁거든요, 한국보다. 그래서 이렇게 여기까지 오면은 뭔가 밑에 부분이 사용하기도 어렵고 해서 Y자로 제가 이렇게 만들었어요. 재료비도 덜 들어가고 속에다가는 시멘트를 해서 파서 시멘트로 묻어가지고 단단하게 고정을 시켰고, 천막지인데 튼튼하고 밑에다 저희 또 구멍도 따로 뚫어요. 뚫어서 물이 빠지게끔 거의 10년 넘게 써도 전혀 문제가 없거든요.
작업자의 동선은 편하게 하되 튼튼하게 고정한 부자농부 표 Y자 지지대. 덕분에 홍수 피해 이후 어떤 재해가 닥쳐와도 무너지지 않았답니다.
딸기 재배 시설에 필요한 것들은 여기서는 팔질 않아요. 한국은 그게 워낙에 많이 재배를 하니까 그런 게 이제 상업화되어 있는데 여기는 만드는 게 없어서 거의 10년에 걸쳐서 이번 주는 여기, 다음 주는 저기 뭐 이런 식으로 모두 직접 다 만들었죠.
필요는 창조의 어머니라고 했던가요? 농자재가 부족한 베트남 환경이 부자농부를 성장하게 만들어내요. 또 제약이 많은 환경은 농부를 부지런하게 만든답니다. 부자농부가 살핀 것은 베드 양옆으로 매달려 있는 작은 모종 화분. 딸기 포기마다 늘어선 화분에서 새로운 딸기 포기가 잎을 키우고 꽃을 피우기 시작했습니다.
모종을 증식하는 방법이에요. 저희가 대롱이처럼 매달려 있죠. 이게 처음에 이렇게 뿌리가 발달되면 이걸 여기다 꽂아서 핀으로 고정시킨 다음에 한 15일 정도를 꽂아놓습니다. 수확하기 하루 전날에 떨어뜨려 놓고 그 다음날 걷어가는 걸로.
365일 딸기 재배가 가능한 달랏 농장.
하지만 딸기를 연중 재배하기 위해 매번 한국에서 모종을 들여오는 일은 시간도 비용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그래서 부자농부가 해결책으로 찾은 것이 바로 자체 모종 증식. 몸은 바쁘지만 딸기 농장은 안정적인 재배 시스템을 구축해냈습니다.
8월 말, 9월, 10월 달 한 세 달은 완전히 저기까지 꽉 찹니다. 한 7만 주 정도를 갖다 세울 수 있는데 설향은 이제 본격적으로 정식을 하도록 합니다.
하지만 기후 조건이 좋은 달랏이라면 종자를 뿌려 많은 양의 모종을 동시에 얻을 수 있을 텐데 굳이 육묘장을 만들어 증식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시간을 너무 많이 소비해요. 밭에서 작은 어린 묘를 그냥 옮겨 심다 보니까, 그리고 준비할 기간도 적고, 저희는 1년 내내 돌리기 때문에 병충해나 뭐 이런 것들도 물 관리나 이런 게 그 양분 관리도 쉽습니다. 모아져 있으니까 작은 양으로 아니면 집중적으로 관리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한 번에 딱 옮겨 심는 걸로 좀 효율적이죠, 훨씬.
재배 방식이 한국하고 좀 유사한데요?
지금은 어찌 보면 한국하고 좀 다른 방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응? 한국과 재배 방식이 다르다고요? 가만히 있어봐. 지금까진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은데요. 부자 농부가 호언장담하며 제작진을 이끈 곳엔 웬 털뭉치들이 가득하네요. 이 털뭉치를 베드 바닥에 펼쳐놓는데 이게 뭔가요?
Coco hair라고 여기서 불러요. 헤어, 헤어.
뭐요? 코코헤어? 아니, 지금까지 코코넛에 <laughs> 이런 머리카락이 있는 줄은 몰랐네.
코코넛에서 추출한 헤어, 그리고 머리카락 같은 건데 파이버라고도 합니다. 영어로 그냥. 나름 질겨요, 이게. 자연 그대로니까 코코피트로 쓰는 거나 같은 원료 추출이기 때문에 요걸 이렇게 깔고 하면은 배수에서 훨씬 용이하게 뿌리 활착에도 용이하고요. 아니면 원래 한국 같으면 펄라이트라고 하는 그런 걸 쓰는데 여기는 사실 그게 원활하지가 않고 워낙 비싸요. 여기서는 현지에서는 이게 그 코코넛이 많으니까 이게 싼 편이에요.
배수가 잘 되는 천막 위에 또 배수가 잘 되는 코코헤어. 한국에는 없는 재배 방식 맞네요. 이제 코코헤어 위에 상토를 올리는데요. 뭉친 입자를 부숴주는 걸 보니 재활용 상토인가 본데요. 무슨 상토인데 재활용을 하나요?
코코피트예요. 2회 정도 이상 쓰면은 이렇게 되게 보드러워져요. 그러기 때문에 지금 이 밑에다가 이걸 깔고 이렇게 하는 방식으로 하면은 배수에서 큰 문제를 일으키지 않으니까 보완하는 거죠.
재활용 자재와 저렴한 비용의 제재를 적절히 활용하는 부자 농부만의 창의적인 해법. 하지만 효과만큼은 고가의 자재 못지않은 놀라운 성과를 보여준답니다. 부자 농부가 한국의 딸기 품종 재배로 베트남 현지화에 성공한 유일한 한국 농업인이라는 것이 그 증거죠.
아니 그럼 이 딸기 모종은 언제쯤 수확할 수 있을까요?
9월 중후반에는 수확이 가능합니다. 이건 한번 심어 놓으면은 한 8개월에서 10개월 정도는 계속 수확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교체를 해주고.
정식의 마지막 작업은 물주기. 길게는 10개월간 수익을 올려줄 딸기 모종이니 물 하나도 그냥 주지 않는다고요.
지하수를 전정을 쳐서 한 70m 정도 뚫어서 쓰고 있어요. 화강암을 두 개를 뚫고 넘어가서 훨씬 깨끗합니다. 그래서 그 수질 검사를 주기적으로 합니다. 계절이 바뀔 때마다. 대형 마트에는 그런 게 들어가야지만 겨우 이제 저기 입고가 되니까.
카드뮴, 납, 대장균 세 가지 항목에 대한 수질 검사 결과 적합. 부자농부의 생산물이 우수하게 관리돼 안전하다는 인증도 베트남 정부로부터 받았답니다. 이로써 베트남 대형마트에 한국 설향 딸기 납품이 가능해졌고 매출이 급상승하기 시작했습니다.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두 번째, 딸기 연중 생산으로 현지 시장을 선점하라. 그날 오후 부자농부 농장에 들어선 버스 한 대. 사람들이 무리지어 내리더니 농장 앞에 줄을 서기 시작합니다. 아, 농장에서 딸기를 직접 구매하기 위해 찾아온 손님들인데요. 시식용 딸기로 맛을 보고 나면 지갑을 안 열 수가 없겠죠.
Mày ăn được không mày? Ăn được, ăn cho hết.
종이 상자를 가득 채운 딸기. 바로 옆 농장에서 오늘 땄으니 신선도는 뭐 200% 보장입니다. 농장까지 찾아왔는데 빈손으로 갈 수 있나요? 돌아가는 손님들 손마다 한 상자씩 오늘 베트남 곳곳에서 아주 그냥 설향 딸기향이 진동하겠네요, 그냥.
Anh mua về ăn với vợ. Giá vừa phải. Dạ vừa phải so với mặt bằng chung, dạ vừa phải.
한국 딸기 같은 경우에 제일 큰 게 45만 동, 그 다음에 두 번째 게 35만 동, 25만 동, 제일 작은 게 15만 동. 바나나 같은 경우에 뭐 한 5kg 해봐야 몇만 동밖에 안 하니까. 그러니까 그런 거 따지면은 딸기는 가격이 비싼 거를 충분히 감안합니다. 예.
부자농부의 딸기 농장은 한류를 즐기는 문화 공간이기도 한데요. 한복을 곱게 입고 포즈를 취하는 모습이 한국의 사극을 좀 본 것 같죠?
한복, 오케이, 오케이, 한복.
아니 그나저나 딸기 농장에 웬 한복? 어떤 계기로 한복 체험을 시작하게 됐을까요?
관광객들이 가끔 물어봐요. 한복 같은 거는 여기서 안 해요? 이렇게 해서. 그래서 갖다 놓고 있는데,
역시 대단한 한류입니다. 그나저나 한국 어느 잔치에서 두루두루 봄직한 친숙한 <laughs> 한복들인데 이 한복들은 다 어떻게 구하셨대요?
일부는 산 것도 있지만 누님들 입던 거부터 해서 주위 사람들 거 안 입는 것들, 애기들 거 이런 거 섞어서 갖다 놨어요. 이거는 저희 어머니 거라서 제가 잘 압니다. 이거 큰 누나 결혼할 땐가 그때 입던 그 한복이에요. 이게 좀 오래된 거죠. 그게 벌써 한 30년 또 넘은 얘기니까. <laughs> 가격은 아주 저렴하게 5만 동, 그러니까 우리나라 한 2천 몇백 원 이렇게 받고 하고, 입으면 또 되게 좋아하고 자기네들 기념이 되고 이러니까 그리고 뭐 사진도 올리고 뭐 이렇게 하더라고요.
제목, 한국 딸기 따는 베트남 아가씨. 야, 적당한 바람까지 불어주니 오늘 인생샷 하나 건지시겠네.
Chúng tôi đã đi tham quan ở đây, hái dâu và ăn dâu tây rất là ngon. Vui khi được mặc Hàn Quốc của Hàn Quốc.
손님들의 추억까지 함께 키워가는 딸기 농장. 맛있는 열매와 함께 따뜻한 기억을 수확하는 부자농부의 행복 농장입니다. 자, 손님들이 빠져나간 후 서둘러 사무실로 들어서는 부자농부. 사물함 속에서 위생복을 하나 꺼내 챙겨 입습니다. 응? 위생복까지 단단히 챙겨 쓰고 무슨 작업을 하려는 걸까요? 오전에 수확해 예냉 과정을 마친 딸기를 선별하고 포장하는 작업. 이물질이 들어간 것을 방지하기 위해 위생복 착용을 철저하게 준수하고 있답니다.
그쪽에 건 다 준비됐어?
지금 하고 있어요.
오늘 거 충분하나? 모자라지?
모자라지 항상. <laughs> 요새 개인 손님들이 많아가지고 계속 딸리네.
호치민 보낼 물량이 딸리지? 어쨌든 있는 대로 좀.
그러니까 잘 해야지 뭐.
농장 직거래 손님들이 늘어나면서 공급량을 늘려달라는 기존 배송 고객들의 요청을 다 받아줄 수 없을 정도로 공급량이 딸린 상황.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의 정은 듬뿍 담고 있습니다.
250인데 약간 넉넉하게 담습니다.
소포장 용기 4세트씩 총 1kg 상자. 용기가 차이가 있는데 이 선물용 포장 딸기는 어디로 가는 건가요?
요거는 이제 마트용이고 그람수는 같아요. 근데 그 직사각형 패키지하고 정사각형의 패키지가 계약한 매장마다 틀리니까 두 가지 패턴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1, 2, 3 다 들어가요. 대형 유통업체, 큰 데가 B라고 마트, 그다음 마켓. 근데 요게 이제 점점 더 선호돼요. 이 납작한 게. 왜냐하면 한눈에 여러 가지를 검사할 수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중간에 뭐가 들었는지 잘 몰라. 신뢰성이 없으면 이건 안 되는 거예요.
아, 언제나 한치의 소홀함도 없도록 판로를 넓히는 것이 너무 어렵다는 걸 알기에 수량보다 숨겨진 딸기의 품질까지 챙겨 신뢰를 지키자는 것이 부자농부 농장의 원칙입니다.
판로가 없어가지고 처음에 이제 SNS 판매를 많이 했어요, 제가. 한국인 위주로. 멀더라도 약간의 양만 되면은 제가 무료 배송도 해드리고, 예, 제가 오토바이 직접 타고 막 다니고 그랬어요. 내가 갔다 왔는데 왜 안 와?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정도는 돼야 되니 그 배송 루트를 알아야지 일 시키기가 좋거든요.
힘들 때 찾아주던 개인 고객들을 위한 종이상자 용기도 정성스럽게 하나라도 더 드시라고 차곡차곡 소복히 담은 농부의 마음이 그대로 느껴지네요. 자, 드디어 출하 준비 완료. 매출은 얼마나?
딸기 직거래로 연매출 6억 원을 올리고 있습니다.
부자농부의 농가 수익, 딸기 직거래 판매로 연매출 6억 원. 달랏의 밤이 찾아오고 고원 도시의 밤이 반짝이기 시작합니다. 오늘은 부자농부 농장의 조명도 밤을 밝혔습니다. 근사한 만찬을 준비 중이거든요. 가만히 있어봐, 이게 다 뭐래요? 와. 회식 즐길 생각에 직원들 얼굴에 그냥 웃음이 아유 아유.
전체 톡에다가 다 나와라 이렇게 된 거예요. 퇴근하고 뭐 이런 사람들은 빼고. 예.
전체 톡 덕분에 회식 자리가 금세 꽉 찼습니다. 아하. 그렇지. 이런 날에 한국 소주가 빠질 수 없죠. 아유. 나도 좀 불러주지.
Tôi là rất vui với làm việc với nhân viên mình á, lâu lâu rồi mình vui vẻ làm việc chung và vui vẻ luôn. Ok, yeah. 1, 2, 3, vô. Ê. Chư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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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ưa. Cô ngồi chưa. Tiếng Hàn Quốc là 건배. 건배.
<laughs> 회식 분위기는 어디나 똑같네, 똑같아. 달랏의 소박한 자연을 닮은 사람들, 정 많은 직원들 덕분에 농장에 힘들 고비들이 생길 때마다 함께 이겨낼 수 있었답니다.
Thì em thấy cũng vui vẻ, tuyệt vời.
Dạ vui vẻ. Dạ hòa đồng. Nói chung là chơi chung nhiều chừng nào là vui chừng đấy. Sake.
1, 2, 3, vô. 직원들하고 이렇게 함께하는 자리가 있으면은 항상 기분이 좋아요. 보면은 뭐 다들 밝고 어떨 때는 가라오케 틀어놓고 놀고 할 때 같이 끼어 있으면 너무 기뻐요. 좀 젊어지는 느낌도 들고.
뭔 노래인지 몰라도 신난다. 어? 이심전심 딸기향처럼 마음까지 달달해지는 딸기 농장의 밤입니다.
다음 날 일찍부터 부자농부 형제가 외출에 나서는데요. 아니, 할 일 많은 농장 두고 두 분 어디 가시는 걸까요?
저희는 호치민 가요, 지금.
호치민요?
예, 호치민에서 뵙겠습니다.
달랏에서 차로 6시간 남짓 거리에 있는 도시 호치민. 동양의 파리라고도 불리는 베트남의 경제 문화적 도시죠. 사방에서 들리는 경적 소리에 오토바이 행렬, 도시 냄새가 바로 느껴지는데요. 부자 농부 형제가 호치민을 찾아 도착한 곳은 베트남 고급 아파트 내 상가. 형제가 나란히 사업 관련 미팅이라도 하려는 걸까요? 자, 그런데 여긴 빵집. 아, 딸기 케이크가 가득한 디저트 가게입니다. 아니, 설마 중년 남자 둘이서 디저트를 먹으러 온 건 아닐 것 같고. 맞네. 맞았어. 아니, 매일 딸기만 보고 살면서 디저트까지 딸기? 어머, 근데 맛있어 보인다.
오, 크림이 많이 다르다. 딸기 스무디인가요?
여기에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저희 딸기로 하는 거죠? 네. <laughs>
아, 일명 시장조사, 납품업체의 시장 반응을 살피러 나왔다고요.
저희가 지금 사용하는 딸기는 단맛도 나고 손님들이 딱 좋아하시고 저희가 만든 케이크하고 굉장히 잘 어울려요. 네.
베이커리 중에서는 가장 많이 써주시니까 저희는 <laughs> 고맙죠. 여기서 이 동네에서 가장 비싼 아파트촌입니다. 이게.
요 단지가 제일 비싼 축에 들어가요.
베이커리 단가가 싼 단가는 아닌데 이걸 accept할 정도면은 중상류층은 돼야 이제 접근할 수 있는 거죠.
부자 농부의 딸기가 들어간 생크림 케이크의 가격은 우리 돈 3만 원대. 베트남 국민들의 평균 월급이 47만 원인 걸 감안하면 쉽게 접근할 수 없는 고급 디저트인데요. 하지만 부유층과 젊은 층을 중심으로 특별한 날을 기념하는 아이템으로 인기 급상승 중이라고 합니다.
전에는 로컬 딸기를 사용했을 때는 솔직히 이 가격으로 제가 받을 수가 없었어요. 왜냐면 너무 신맛이 강하기 때문에. 근데 지금은 한국 딸기를 사용하고 나서 케이크가 조금 더 고급스러워졌다고 해야 될까? 손님들이 가격대가 비싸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딸기 케이크 많이 구매를 해주세요. 네.
당도가 보장된 부자 농부의 딸기를 안정적으로 공급받으면서 신선한 맛이 살아있는 딸기 음료도 함께 인기몰이 중입니다. 딸기의 새콤달콤함과 부드러운 우유가 어우러져 대표적인 시그니처 메뉴로 자리 잡았답니다. 맛이 어때요?
Dâu tây bình thường thì em ăn dâu ở Việt Nam thì nó sẽ có độ chua nhiều hơn so với dâu của Hàn Quốc. Dâu của Hàn Quốc thì sẽ có độ vừa chua vừa ngọt, tăng cái vị giác cho cái món sinh tố dâu của mình rất là nhiều.
다음으로 부자농부 형제가 찾은 곳은 요즘 베트남에서 핫한 한국마트.
안녕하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네.
잘 계셨어요? <laughs>
와, 진열대 가득한 한국 제품들. 외국에서 만나면 왜 그리 더 반가운지. 야, 두부도 종류별로 다 있고 한국 채소도 뭐 없는 게 없네요.
어떻게 저희 물건 좀 한번 보려고 왔어요.
반응 좋아요. 이제 고향의 맛이라고 그래서 많이들 사요. 또 달래하고 냉이는 뭐 된장찌개에도 많이 넣고 쌈채소도 다른 거 이것저것 안 사고 저거 하나만 사면 다 해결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많이 나가요.
우리 이거 짓는 김에 한번 해볼까 해가지고 그때 시작한 거거든요.
채소 가격은 국내 판매가 수준. 현지 생산이라 뭐 신선도는 두말하면 입 아프죠.
혹시 뭐 또 다른 거 찾는 저기 들어가야 될 게 있으면 또 알려주시면은.
딸기 많이들 찾죠, 지금도.
지금도 찾죠?
예. 딸기는 사장님네가 가장 많이 하시잖아요.
네, 그렇죠.
다른 데도 많이 들어가 있고, 예, 딸기 많이 찾으세요.
농장에 다 팔려요. 내려올 게 없어. 여기 지금 마트도, 로컬 마트도 달라고 난리.
한 군데도 못 넣고 있어요.
아, 너무 아쉬워요. <laughs> 저희도 지금.
저희도 딸기 있으면 좋은데.
지금은 뭐 나오면 나오는 대로 다 팔 수 있는데 이제 빨리 생산량을 늘려야죠. 이제 저희는 그걸 제일 큰 목표로.
고객들의 응원을 수확한 시장조사. 기분 좋게 다시 초심의 의지를 다져보는 부자농부 형제입니다. 자, 부자농부가 호찌민을 찾은 또 다른 이유가 있는데요. 잉? 한국 음식을 먹으러? 글쎄요. 바로 호찌민에서 기다리고 있는 사랑하는 사람들. 이분들을 만나기 위해서랍니다.
여기가 저희 가족이에요. 동생 식구들, 동생 재수 씨하고 딸 박시아라고 합니다. 예. 어머니하고 제 처고요. 아들은 지금 여기 한국국제학교 고등학교 2학년입니다. 그래서 지금 수험생이라서
부자 농부 가족을 중심으로 어머니와 동생 가족들까지 그리워할 가족이 곁에 있어 베트남 생활이 조금 더 수월했답니다.
평소에 자기가 다 하는 것처럼
오늘은 요리사.
하던 대로 해야지 왜 이래.
호치민에서 의류 사업을 하는 아내와는 주말 부부 상황, 서로의 위치에서 응원하며 든든한 동반자가 돼주고 있습니다.
각자 지금 있는 위치가 서로한테 우리한테 어쨌든 주어진 상황에 가장 효율을 낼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내가 여기서 일을 그만두고 갈 수는 없잖아요. 저희 사이 되게 좋아요.
네.
하루에 전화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laughs>
제 전화 요금제가 무제한이거든요. 무제한 요금제라서 제가 해야 되는 거예요.
그죠. 무제한이라서 전화한 거죠. 막 보고 싶고 그런 건 아니잖아요. 그죠? 에? 타지에서 마음 의지할 사람들은 오직 가족. 그래서 더 애틋해지고 소중합니다.
맛있는 것도 시켜서 너무 너무 즐겁고 신나요.
좋죠, 호치민 또 오면은. 좋은데 이제 사실 뭐 오면은 또 금방 가야 돼서 아들 또 대학을 가고 이러면 또 다시 또 떨어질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있는 동안에 내년까지는 좀 더 자주 움직이려고 합니다.
식사 후에 초를 밝히는 부자농부. 18 이 숫자의 의미는 뭘까요?
저희가 회사를 열은 지가 18해. 오랫동안 다들 고생 많이 했고 앞으로도 이제
앞으로 또 해야 하고?
앞으로는 행복한 시간만 오기를 기원합시다. 예. 시작할까?
하나, 둘, 셋.
와.
우리 딸기 농장 잘 되게 해주시고 애들 건강하고 <laughs> 그랬으면 좋겠어요 그냥. <laughs>
서로가 응원하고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충분히 힘이 되는, 함께 있어 가족의 소중함이 더 깊이 느껴지는 시간입니다. 베트남 땅을 밟은 지 올해로 25년. 사람에게 다치고 돈 때문에 울기도 했던 시간들, 책 한 권으로는 다 담아낼 수 없는 숱한 고비와 눈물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시간을 견뎌냈기에 지금의 단단한 오늘이 있음을 느끼는 박남홍 부자농부입니다.
지나고 나서 보니까 나도 이방인으로만 남아있는 게 아니라 어찌 보면 이 사람들 사이에 깊숙이 들어가 있지 않았나 하는 생각도 하고 잘 지낼 수 있게끔 해준 거는 베트남도 고맙고 또 한국에서 배웠던 많은 것들도 여기서 써먹을 수 있어서 한국도 고맙고 두 나라가 다 지금은 제 마음속에 품어져 있습니다. 그 사업도 좀 더 집중하고 열심히 하고 좀 키우고 이제는 좀 제가 나이가 좀 들었나 봐요. 베트남 사람들의 어떤 아픈 부분들을 감싸주고 저도 뭐 도움이 된다면 여기도 좀 도와주고 싶어요.
낯선 환경, 익숙하지 않은 언어. 돌이켜보면 그것은 땅을 일구는 농사꾼에게 주어진 또 하나의 씨앗을 심는 과정이었습니다. 그 씨앗은 결국 값진 열매가 되어 오늘의 박남홍 부자농부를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박남홍 부자농부의 농가 수익 총정리, 딸기 직거래 판매로 연매출 총 6억 원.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도 정리 들어갑니다. 첫째, 딸기 체험 농장 운영으로 수익을 극대화하라. 둘째, 딸기 연중 생산으로 현지 시장을 선점하라. 비법 확인. 다시 25년 전으로 돌아간다 해도 주저없이 베트남의 땅에 한국 종자를 심겠다는 박남홍 부자농부에게 역전의 부자농부 인증표를 드립니다.
제가 뭐 이거 농업한다고 <laughs> 남들은 농업을 되게 우습게 할 수도 있는데 농업은 진짜 종합예술이에요. 용접도 해야 되고 이런 기계부터 시작해서 설비부터 시작해서 화학 공부를 고등학교 때 하고 이것 때문에 해요. 화학을. 그리고 물리도 다시 배워야 되고 여러 가지가 동시에 연관돼 있으니까 그것들 때문에 지금 또 헤매고 있어 사실. 진짜 대가가 있으면 농업을 진짜 배우고 싶어요. 제대로.
그의 뿌리는 한국에 있지만 그 열매는 이제 세계를 향하고 있습니다. 한국 농업의 가능성과 미래를 확인시켜준 박남홍 부자농부를 역전의 부자농부에서 응원하겠습니다.